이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신을 찾는 존재. 원숭이가 아무리 똑똑하면 이제 뭐 엄청 똑똑하고 돌고래가 아무리 똑똑하면 뭐 100이 안 되잖아요. 넘는 게 있나요? 근데 사람이 진짜 낮으면 100 밑으로도 갈 수 있잖아요. 뭐 비슷할 수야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신을 찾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집중해. 이지성 자기 IQ 얘기하지 말고. 자, 신을 찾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유일하게 사람만 찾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지금 왜 신을 찾을까? 사람들이 신을 왜 찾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 전도사님이 그냥 좀 짧게 얘기를 해보면 이 한계를 만날 때 좀 찾을 수 있어요. 한계. 내가 내 문제를 좀 해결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안 되기 시작하면 내 힘으로 안 된다 생각할 때 이제 좀 신을 찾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좀 다른 말인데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예상 밖으로 내 일이 막 벌어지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짜 뭐 이렇게 좀 편하게 딱 말하면 돈 많이 벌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전사님 박명수 좋아해서 박명수 유튜브 보는데 박명수가 지나가는 말로 씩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좋은 차 얘기하다가 아 근데 그 물욕이 진짜 좋은 걸 몇 번 맛봐보니까 이게 쓸모없다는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쑥 지나가면서 그냥 웃으면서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의 짐 캐리라는 엄청 유명한 배우가 한때 2016년도인가 미국의 그 배우 중에 50위권 아닌가 들었는데 재산이 그때 얼마가 잡혔냐면 짐 캐리가 2,600억이 잡혔어요. 자기 돈이. 돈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 짐 캐리가 뭐라 그랬냐면 예전에 모든 사람들이 나처럼 부자였으면 좋겠다. 그 다음 말을 뭐라 그랬냐? 그래야 그게 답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될 테니까. 그 얘기를 했어요, 짐 캐리가. 그러니까 예상에서 조금 벗어나면 사람은 뭔가 이게 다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신을 찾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도사님이 볼 땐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고 실제로도 이게 맞아요. 뭐냐면 본능이에요. 신을 찾게 돼 있어요. 하나님 어디 있어 안 보이잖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죽을 병 딱 걸려서 죽기 직전 딱 되면 신 찾아요. 그리고 비행기 같은 데만 타서 막 휘청휘청거려서 진짜 이제 막 비상이 막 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면 그때 찾아요. Oh my God 이러면서 찾아요. 찾아. 웃기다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봐. 그래서 이상하게 막 사람들 평상시엔 막 이렇게 신 안 찾는 것 같다가 하나님 안 찾는 것 같다가 어디서 전도 잘 되냐면 병원, 그 중에서 응급실 전도가 잘 돼요. 이상하지. 본능 때문에 그래, 본능 때문에. 자, 근데 여러분 복음이고 종교고 그 이전에 사람과 신의 관계는 떼어놓을 수가 없어요. 역사적으로도. 그래서 불신자들 중에서도 아, 뭐 안 보이는데 뭘 믿어 라고 너무 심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 역사적으로 증거를 너무 다 부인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아무튼 사람의 본능이고 그렇게 창조가 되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사람이 신을 찾기 시작할 때 실수가 조금 발생합니다. 뭐냐면 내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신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사람을 사랑을 하셔가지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게 아니라 내 입맛에 맞는 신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소원을 이루어줄 신을 찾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본론에 자연스럽게 사람에게 어떻게 시작이 되기 시작하냐면 오늘 제목이 예수님의 마음인데 높아지는 마음. 이게 딱 사람에게 가지고 있어요. 사람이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로 나를 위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항상 들을 때 여러분 어떻게 들어야 되면 그냥 전도사님이 얘기한다가 아니라 내 얘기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야 돼요. 나일 수도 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나, 이게 맞는 거지 나를 위한 하나님, 이거 틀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한 나, 이 말 들었을 때 여러분 혹시 마음에 좀 거북하고 불편하고 그럴수록 여러분 지금 잘 들어야 돼요. 내 소원을 위한 하나님, 내 목적에 필요한 하나님, 이런 식인데 우리도 모르게 어떻게 되냐면 나랑 안 맞으면 말씀에서 나오고 해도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거라고 나도 모르게 믿어요. 나도 모르게. 가르쳐주지 않았어 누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라고 우리로 막 가르치고 성경에서 성경만 읽어도 똑같아요. 그렇게 나오는데 내 생각이랑 안 맞아. 그럼 하나님 계획 아니야 라고 나도 모르게 생각해요. 여러분 그리고 또 생각해봐요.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면 여러분 질문해봐. 지성아 잘 질문해봐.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여러분 하나님이 나랑 함께한다. 이 한 가지 사실로 진짜 끝이잖아요. 유리야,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러면은 그 한 가지로 끝이에요. 그 한 가지로 끝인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걸로 안 채워져. 뭔가 내가 기도하는 대로 내 스케줄에 맞게 응답이 와야 돼. 아니면 뭔가 답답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지지가 않아. 그런데 무서운 거는 정선생님 지금까지 얘기하는 이런 것들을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살아요. 여러분 지금 세상이 흘러가는 거 쭉 봐봐요. 전선생님 어제도 막 렘넌트들이랑 같이 있다가 지나가는 말로 그냥 얘기했는데 요즘 기사들 보면 너무 웃기다고. 여러분 봐봐요. 지금 세상 흐름이 전부 나중심이에요. 나중심인데 세상 물질은 점점 더 소수에게 가요. 플랫폼 시대가 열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상하관계라는 것도 생기고 유익도 더 차이가 나고 이때도 나중심은 더 발달을 해요.
근데 이렇게 되다가 쉽게 기분 나쁘고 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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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뜯을 일이 하나 생기면, 실수 발견되면 그냥 매장시키려고 그래요. 다 어느 분야든지. 예전에 이 정도로 안 그랬어요. 전사님이 기사를 이렇게 쭉쭉쭉 보는데 제니가 잘못했더만 뭐 이렇게 담배를 피는데 실내에서 담배 피고 모르고 했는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스텝 얼굴이 이렇게 딱 올 때 연기를 딱 뱉어가지고 그걸 뒤에 있던 어떤 사람이 찍어가지고 올린 거야. 좀 잘못했어요. 잘못했는데 완전 사람을 매장시키려고 그러는 건 틀린 거예요. 잘못으면 고치면 되지. 어제는 또 이제 레드벨벳 슬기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구두를 신고 가는 게 불편하니까 뭐 매니저가 대신 신고 지나가는 걸 찍었어 누가. 그래가지고 갑질이다 뭐다 해가지고. 여러분, 그거 다 맞는데 어느 분야든지 사람 속에 욕에 너무 가득 차고 이 불만이 너무 가득 차서 다 죽이려고 그러고 막 헐뜯으려고 그러고 네가 맞니 내가 틀리니 그런 거. 학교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가 딱 생기냐면 여기 생겨요. 다툼. 매일 다투고 싸우고 매일 네가 맞니 내가 맞니 네가 틀리니 내가 틀리니. 요즘 기사들 보면 다 그러죠. 제가 잘못이야 그러고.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면 이것도 생깁니다. 허영. 이건 뭐냐면 계속 변명하고 핑계대고 맨날 있는 척하고 나는 아닌 척하고 그런 거. 중요한 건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딱 돼요. 변화가 없어. 맨날 네가 맞니 내가 맞니 그래 너 맞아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어 전사님은. 근데 그 사람들 10년 후 보면 똑같이 그러고 있어. 10년 후에도 아무 변화 없이 쟤가 맞아 쟤는 틀려 쟤가 맞아 쟤는 틀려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그 시작이 뭐냐면 높아지는 마음에 나를 향한 나를 위한 하나님으로 완전히 세팅돼서 마귀는 이렇게 속여간다. 그래서 사단은 여러분 우스운 존재가 아니고 지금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나를 위해 살게 하는 척 하는데 기분대로 감정대로만 살게 만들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놓고 인생이 그 속에 잠기도록 만들고 하나님도 그 속에 잠기도록 만들고 결국 Remnant 입에서 뭐가 딱 나오게 만드냐? 교회 다녀도 소용없네, 별거 없네, 그 말 딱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복음은 딱 반대입니다. 높아지는 마음이 아니고 낮아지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일단 여기 1번에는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있는 척 하는 거지. 예수님은 진짜 찐 사랑이고 늪에 빠진 사람에게 조건도 안 다시고 그냥 바로 구원하신 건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인 그 대가를 치러주신 분이다. 우리가 높아지는 마음을 가진 걸 아시고 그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대신 치르셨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복음의 핵심 구절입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수님이 나를 가리켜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이렇게 살려고 온 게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내 목숨을 대신 주려고 왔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여기도 나와 있죠. 하나님의 본체신데 하나님이 하나님 취급 안 당하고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다. 두 번째, 그래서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은 여기서 해방됩니다. 해방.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랬어요. 완전히 끝났다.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버렸다. 여러분 아무리 잘나도 이 룰에서 못 나와요. 법이야, 법. 여기 법이라고 나와요. 죄와 사망의 법. 왜 그러냐? 요한일서 3장 8절 앞부분에 보면 뭐라고 나와있냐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어요. 하나님 떠난 죄를 짓는 사람은 마귀 소속이야. 여러분 찌양 이번에 이런저런 사건이 막 터지면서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무속인이 찌양 점친 거 봤어요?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무속인이 찌양 점을 쳤는데 점이 어떻게 나오냐면 남자한테 돈 뺏기고 맞아 살 운명이래요. 그게 딱 점이 나왔어. 근데 이번에 사건이 딱 터지니까 그 무속인이 유명해지는 거야. 여기서 못 나온다니까요. 여기서 못 나와. 근데 우리가 그렇게 원래 살아야 되는데 그리스도 한 분 믿어서 거기서 해방됐다. 여러분이 그런 신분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룰에서 우리가 해방돼서 이걸 보고 진짜 사랑이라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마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완전히 낮아지셔서 누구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네 죄 말고 내 죄 때문에. 너의 죄 말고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를 하신다. 그래서 계속 보면 세 번째로는 이 마음을 여러분이 진짜 알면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마음이 딱 생겨요. 여러분은 어떤 마음을 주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나는 어떤 마음을 주고 있나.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겸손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보면 겸손하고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축복을 받으면 내 마음에 어떤 게 생기냐면 아, 나도 이런 축복을 받았는데 나 같은 사람도 어떤 사람도 내가 못 살리겠냐라는 마음이 여러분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다락방이나 교회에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람을 여러분 진짜 잘 돕고 살리는 게 여러분 전도예요. 그게 겸손이야. Remnant들 입에서 자꾸 다락방에 교회에 누가 오면 싫다 이런 얘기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거 바꿔야 돼요. 하나님이 보내시면 살린다. 그리고 나랑 안 맞을수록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 내가 못 살릴 사람인데 하나님이 보냈잖아. 복음이 다락방에 어떤 한 살 많은 오빠가 왔어. 근데 보니까 복음이랑 잘 안 맞아. 진짜 좀 잘 안 맞아요. 근데 복음이 잘 도와주더라고. 하나님 보내셨으니까. 그게 겸손이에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두 번째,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이 축복을 여러분 진짜 알면서 돕는 일 그리고 살리는 일, 이걸 여러분 진짜 찾아야 돼요. 찾는데 이 축복을 진짜 많이 받고 누리고 하면 이렇게 돼. 그래서 여러분 이 축복 계속 누리면 돼요. 근데 여기까지는 여러분 조금 뛰어난 수준 높은 종교인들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결국 뭐 때문에 하는 거냐면 신분을 바꿔주는 일, 이 일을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 이 축복을 알면 아, 이것만큼 가치 있는 일이 없구나 라는 결론이 딱 나와요. 여러분 나이 때부터. Remnant 7명 있다 이랬다니까요. 여러분 나이 때. 그래서 결론, 전도사님이 100%는 아니겠지만 전도사님 고등학교 때 이 축복을 내가 처음 한번 진짜 진하게 한번 맛보니까 내 마음속에 어떤 게 생기냐면, 아, 하나님이 내 주변에 요거 하라고 이미 사람을 예정해뒀겠구나, 이게 딱 생겨요. 그러니까 믿음이 어떻게 되냐면, 아, 내가 이 친구를 복음 전해서 전도해서 천국 가게 만들어야지가 아니라 천국 갈 사람을 내 옆에 뒀겠네, 이렇게 마음이 바뀌더라고요. 이 하나 마음이 바뀌니까 복음을 전할 때 부끄럽고 하는 게 너무 심했는데 전도사님도 그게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그걸 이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그래서 다락방도 생기고 다락방의 장소도 생기고, 그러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복음 듣고, 그때 전도사님 학교 옆에 다른 학교들까지 해서 다락방에 한 Remnant 3명 정도 모였었는데 그 3명으로 시작해서 한 나중에 20명, 30명 막 이렇게 됐었어요. 다락방에 다 복음 듣고. 전도사님이 어떻게까지 했었냐면 졸업하고도 가서 혹시 도울 일이 뭐가 있는지 뭐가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진짜 겸손한 마음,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마음, 그리고 돕는 일, 살리는 일하고 나는 결국에 뭐 때문에 이걸 하냐, 신분을 바꿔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을 잘 보고 그리고 이 축복을 잘 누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오늘 뭐냐면 중등부의 마음이 어떻게 돼야 될까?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구원받는 한 사람이 99명이 구원받는 사람 볼 때보다 예수님이 더 기쁜 거예요. 찾았잖아, 아들을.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마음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이 사람들 아나 모르겠네요. 빌레몬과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얘기만 하고 오늘은 좀 마칠게요. 바울이라는 전도자가 선교사로 선교 여정을 시작할 때 에베소라는 지역에 도착해서 빌레몬을 만나요. 이 빌레몬을 만나는데 이때 빌레몬이 바울의 제자가 딱 됩니다. 빌레몬이 누구였냐면 로마 시민권자고 그 다음에 돈이 많은 부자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종들이 있었어. 부자니까. 종 중에 한 명이 오네시모예요. 근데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돈을 훔쳐가지고 걸려서 감옥 가게 됩니다. 감옥 갔는데 나중에 감옥에서 바울을 만났네. 그래서 바울이 복음 전하고 제자로 막 양육하니까 바울 눈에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예비된 사람이었어요. 죄인인데. 그래서 바울이 제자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뭐라고 쓰냐면 오네시모가 네 종이었지. 종에서 풀고 그리고 가족처럼 형제처럼 대하고 마지막 말을 멋있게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내가 부탁하는 것보다 너는 더 할 걸 나는 알아. 이렇게 얘기해요. 바울이 빌레몬을 볼 때. 이 당시에 여러분 지금이랑 달라요. 이 당시에 그렇게 부탁하고 말한다는 건 사회 통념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다 벗어나는 행위야. 이 사람 벌 받아야 돼. 이 사람 죽을 수도 있어, 잘하면. 근데 바울이 그렇게 딱 부탁을 해요. 근데 너무 멋있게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종에서 풀고 형제로 받아들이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냐면 골로새 교회의 감독으로 담임 목사로 세워요. 자기는 중직자로 섬기고. 빌레몬이. 너무 멋있죠. 여러분 이 사람들 잘 봐봐요. 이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 나중에 진짜 계속해서 쓰임 받거든요. 이 사람들 잘 봐봐요. 여기 속한 것 같은지 여기 속한 것 같은지. 자, 빌레몬이랑 오네시모가 나를 위한 하나님으로 생각했다 해봐. 어떻게 됐을까? 서로 헐뜯고 죽이고 네가 많이 틀리니 왜 용서 안 해주니 뭐하니, 바울이 얘기했는데 너는 왜 안 듣니 뭐니 그랬겠죠? 이 사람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용서를 어떻게 해 그랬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사람인 걸 아니까 그 축복을 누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을 받는 거예요. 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지장 없이 나중에 계속해서 쓰임받게 됩니다. 빌레몬도 너무 멋있는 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돕고 살리면서 세우고 신분 바꾸는 거 오히려 자기 막 기뻐하고 손해본 거 그거보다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종으로 섬길 수 있는 게 더 기쁜 빌레몬의 마음. 그래서 여러분, 이 마음을 여러분이 오늘 딱 이해를 하고 듣고, 여러분 중등부에 혹시 새로운 친구가 온다. 우리 유리 지금 한 오늘 4번째 왔거든요. 주일날만 어제도 참여했고. 근데 만약에 새로운 친구가 왔다 라고 하면 여러분 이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그게 여러분 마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보자. 여러분 어색하면 교회 오기 싫잖아. 그지? 여러분 나이 땐 그래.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친구가 오면 어색하지 않게 잘 도와주고 배려해주고 그렇게 여러분이 중등부의 마음을 기억을 하면 됩니다. 오늘 빌레몬과 오네시모 잘 기억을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중등부 되면 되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높아지는 마음의 세상을 분별하며 낮아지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고 빌레몬과 오네시모와 같이 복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고 예수님과 마음이 통하고 주의 종 전도자들과 마음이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의 생을 걸 수 있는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마음이 우리 중등부의 마음 되게 해주시고 오는 많은 렘넌트들을 살리고 청소년들을 살리는 중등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570장.